안녕하세요. 후지필름 X-photographer 김욱입니다. 오늘은 모델 강가연 양을 모시고 360도의 빛이라는 주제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풍경이나 사람을 찍을 때 굉장히 여러 가지 조명 상황을 접하게 되는데요. 과연 어떤 게 정답일까 항상 고민하게 됩니다. 근데 빛은 어떤 한 가지 정답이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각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 감정을 우리한테 전달해 주기 때문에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처럼 스튜디오 같은 상황도 많이 찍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는 거는 순광으로 여러분들이 모델과 해가 마주보는 상황, 굉장히 자주 접하는 상황이죠. 여기서부터 라이트를 움직여 가면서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광입니다. 제일 처음으로 맞이하는 라이팅이신데요. 햇볕을 모델이 마주하고 있는 거, 모델이든 산이든 바다든 들이든 햇볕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을 때 막상 사진 찍으려고 그러면 굉장히 고민하게 되는 라이팅이죠. 별 특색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콘트라스트랑 밝기를 잘 이용하시면 굉장히 힘이 있는 사진을 얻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도 완전히 해를 마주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모델이 눈을 뜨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따가운 햇살이 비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햇살이 강할 때 강한 해를 마주보고 있는 모습에서 모델의 이런 큰 포즈까지 겹쳐지니까 힘이 있는 사진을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진은 스튜디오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는 top lighting인데요. 약간 위로 가지만 정면인 건 마찬가지입니다. 모델의 고개를 약간 들게 해서 라이트를 마주하게 하고 목 밑으로 자연스럽게 그림자가 떨어지게 연출했습니다. 얼굴을 예쁘게 만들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죠. 여기서는 사진이 강하다기보다는 맑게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더 많았습니다. 자연스러운 콘트라스트와 맑은 모델의 얼굴을 얻기 위해서 순광을 활용해 봤습니다. 지금 모델이 안면부에 하이라이트가 생기고 햇볕이 세면 섀도우가 이렇게 옆쪽 끝으로 주로 형성이 되는데요. 이제 그렇게 입체감을 주는 건데, 완전 순광에서 사람이 만들어내는 느낌은 얼굴 전체에서 어느 한 방향에 섀도우가 생긴다기보다는 피부의 느낌, 햇볕을 많이 받아서 마치 타들어가는 듯한 그런 콘트라스트한 느낌이나 아니면은 그냥 아예 전체를 콘트라스트를 빼고 그런 정도 방향성의 선택할 수 있는 톤들이 저희한테는 있습니다. 저희 모델과 함께 순광을 촬영해 보았는데요. 모델이 되게 맑고 좀 깊고 강하게 메이크업 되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역시 저는 맑은 쪽으로 가는 거를 선택했습니다. 햇볕을 받았지만 얼굴의 윤곽은 충분히 살려내고 있고요. 나중에 저희들이 강좌를 진행하면서 라이트룸이나 포토샵을 통해서 이 윤곽선들을 움직이는 것까지 함께 다 듣게 되시면은 순광도 아, 이렇게 예쁘게 만들 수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명은 보는 눈이 전부이기 때문에 이렇게 각도별로 돼 있다고 해서 그걸 공식처럼 우리가 쓸 수는 없는 거죠. 하지만 순광도 그런 식으로 깊게 찍겠다, 아니면 나는 콘트라스트한 순광을 찍고 순광에서 콘트라스트를 제거해서 섀도우 부분을 밝게 올리고 거기서 어떤 색깔을 채색함으로써 어떤 새로운 분위기의 사진을 만들어 보겠다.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다양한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진은 북촌의 햇볕이 굉장히 강한 날 찍었는데요. 미리 저희는 촬영하기 전부터 순광이면 굉장히 부드러운 사진을 만들겠다고 작정을 하고 나섰습니다. 하이라이트를 조금 날리고 밝은 부분은 밝은 대로 날아가는 대로 두고 어두운 부분을 약간 더 밝힘으로써 사진을 소프트하게 만든다는 것인데요. 이 사진이 그런 표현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라이트가 정면에서 모델에게 가고 있는 건데요. 사람마다 얼굴형이 굉장히 다르죠. 얼굴이 좀 편편한 사람도 있고 앞뒤로 좀 오목한 사람도 있고요. 근데 이분은 얼굴이 굉장히 앞뒤로 오목하고 폭이 좁은 편이었어요. 거기다 목선도 좀 길고 해서 저는 정면 순광을 선택했습니다. 자연스럽게 목 밑에 그림자가 떨어지고요. 얼굴 옆선으로 섀도우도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의외로 많은 사진가들이 순광에서 상당히 촬영을 많이 합니다. 순광은 해를 마주보고 있는 모델의 시선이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촬영을 빨리 하시면 좋고요. 해를 오래 보고 있으라 그러는 건 눈에 굉장한 고통을 주는 일이기도 합니다. 순광입니다. 정면 45도 측광입니다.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라이팅인데요. 여기서도 역시 얼굴을 우리는 어느 쪽으로도 회전할 수 있습니다. 모델이 약간 오른쪽으로 회전하시면 이쪽 얼굴이 많이 보이고 섀도우가 이만큼 있고요. 상대적으로 밝은 부분이 많이 보이는, 하지만 콘트라스트가 깊어서 사진은 훨씬 더 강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한번 돌려봐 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하이라이트는 점점 얇아지고 섀도우는 깊어집니다. 보통 조명 테스트한 사진을 보시면 아, 좀 답답하다, 뭐 저렇게 라이팅만 보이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자, 훌륭한 모델이 의상을 잘 차려입고 45도 측광에서 고개를 왼쪽으로 돌렸습니다. 얼굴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굉장히 콘트라스트하죠. 하지만 얼굴만 돌려서 순광을 만듦으로써 조금 더 극적인 분위기를 연출해냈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전형적인 45도 측광인데요. 정면 좌측에서 라이트가 들어갔고 옆에서 반사판이나 다른 어떤 보정을 전혀 하지 않고 찍었습니다. 의도 역시도 레드의 강렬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짙은 색감을 얻어내고자 했던 건데요. 얼핏 보면 윈도우 라이팅하고 비슷한 것 같지만 윈도우 라이팅에 비해서 콘트라스트가 굉장히 강합니다. 자, 이제 정면 봐주시고요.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거의 윈도우 라이팅하고 흡사한 이렇게 역삼각형의 렘브란트 라이팅이 여기서 구현이 됩니다. 이 방향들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선택하시면 되고요. 해가 직접적으로 얼굴에 많이 닿는 사진일수록 좀 더 무겁고 힘 있는 감정을 표현하기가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기서도 밝게 할 수도 있지만 라이팅이 정면으로 들어올 때는 될 수 있으면은 조금 힘 있는 사진을 만들고, 라이팅이 뒤로 가거나 뒤 옆으로 가서 뒤에서 치고 들어오는 빛이 많을 때는 되려 더 상황은 극적이지만 부드럽고 깊은 감정을 끌어내기가 제 경우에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지금 방향들 사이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감정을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진은 굉장히 윈도우 라이팅하고 흡사한데요. 사람의 윤곽선을 살려내는 데에는 이 방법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처음에 예제 사진들 몇 장과 비교해 보면은 라이트를 마주보지 않아서 원래의 콘트라스트가 전형적으로 살아있는 사진이고요. 조명을 훈련하기에는 아주 좋은 라이팅입니다. 한 번만 얼굴도 이렇게 저쪽 끝에 한번 봐주시고요. 자, 45도 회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45도, 그 다음에 완전히 이쪽으로 돌려봐 주세요. 저는 지금 이와 같은 라이팅도 굉장히 자주 촬영하는데요. 하이라이트는 여기 이대로 두고 얼굴은 다소 섀도우가 졌지만 여기를 메인 키로 해서 사람을 설명하는 사진을 많이 찍기도 합니다. 그러려면 이쪽이 좀 보여야 되겠죠. 근데 45도 측광인 경우에는 여기 하이라이트가 있어도 빛을 받는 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쪽 부분도 어느 정도 우리가 원하는 만큼 표현이 됩니다. 만약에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이 되시면은 나중에 포토샵에서 원하는 부분만 밝기를 약간 올리셔도 되겠습니다. 이 사진은 플래시로 촬영된 것이 아니고요. 지속광 HMI로 촬영한 사진인데 굉장히 따사롭고 강하죠. 여기서는 얼굴은 그대로 두고 옷이 표현되어지는 몸을 라이트 방향으로 회전시킴으로써 얼굴은 강하게, 하지만 옷은 맑게 표현하려고 했던 사진입니다.
이 작업은 뱀파이어를 주제로 한 작업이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낮에 뭔가 좀 으스스한 느낌? 그런 거를 연출해내기 위해서 모델을 45도 측광인 상태에서 고개를 숙이게 했습니다. 모델이 역시 강한 의상을 입고 있고 얼굴의 윤곽선도 조금은 공포스럽게 아니면은 힘있게 표현하려고 했었던 거죠. 얼굴은 라이트를 마주보고 있지만 고개를 숙임으로써 얼굴 자체가 많은 굴곡을 표현할 수 있도록 밝고 어두운 부분이 교차할 수 있도록 해보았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잘 찍지 않는 것이 순광입니다. 햇볕을 마주하고 있을 때 우리는 당황하게 되죠. 너무 자연스러우니까. 근데 그런 상황에서 따가운 햇빛을 더 따갑고 콘트라스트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실험해 보았고요. 45도 측광은 자주 사용하는 라이팅이기 때문에 얼굴을 회전하시고 응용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후지필름 X-photographer 김욱입니다.